후삼국을 통일한 고려도 국가 통치를 위해 지도를 제작하고 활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려가 건국된 후 정치 사회적으로 안정되면서 국토의 사정을 파악하고 지도로 제작하는 작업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제작된 것이 구백구십사 년인 성종 십삼 년에 편찬된 오도양계도입니다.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제작했으나 현재 존재하지 않아 내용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요사에는 천이 년에 거란에게 고려 지리도를 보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의 고려 지리도는 간략한 형태의 고려 전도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합법적인 반출 이외에 불법으로 국외에 유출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의종 이 년인 천백사십팔 년 이심과 지지용 등이 송나라 사람과 결탁하여 유공식의 집에 있던 고려 지도를 송의 진회에게 보낸 사건이죠. 이 사건이 발각되어 두 사람은 옥사당하게 됩니다. 이로 보아 지도가 관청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일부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 지도를 둘러싼 사건은 꽤 다양합니다. 외국 반출뿐만 아니라 반대로 고려가 외국 지도를 입수했던 일도 있습니다. 대동야승에는 중국에서 최신 지도를 수입해 그것을 바탕으로 새 지도를 제작했던 사실이 기록되었죠. 즉 이미 이 시기 선진지도 제작 기술이 중국에서 입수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고려는 국가적 차원에서 불교를 숭상하던 나라인데 이에 따라 불교식 세계 지도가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천백삼십삼 년에 윤포는 현장법사의 서역기에 의거한 오천축국도를 제작해 왕에게 바쳤습니다. 이 지도는 중국의 전통적 화이도와는 다른 불교적 세계관을 표현한 지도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윤포의 오천축국도와 관련이 있으리라 생각되는 오천축도가 일본에 몇 종류 남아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연대가 오래된 것은 십사 세기에 제작된 것으로 전해지는 호류지 소장의 오천축도입니다.
호류지 소장의 오천축도는 가로 백육십육 점 오 센티미터, 세로 백칠십칠 센티미터의 대형 지도입니다. 파도가 그려진 바다 가운데 계란을 거꾸로 세운 듯한 윤곽을 지닌 대륙이 그려져 있습니다. 천축으로 가는 승려 현장의 행로가 붉은 선으로 그려져 있고 지명 및 주기가 기록되어 있죠. 내용은 주로 인도와 서역 제국이며 그 밖의 지역은 거의 빠져 있습니다. 고려 후기의 지도도 현재 존재하는 것이 없어 단편적인 기록을 통해 파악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규보의 문집에는 세계 지도에 관한 기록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만국 삼나와 우리나라가 함께 그려진 세계 지도로 중국 남송대의 화이도를 바탕으로 제작된 것으로 보이죠. 공민왕의 재위 기간에 남유가 중국과 우리나라 지도를 제작하여 개벽 이래 제왕의 흥망과 영토의 변화 양상을 수록했습니다. 이 지도는 원대의 세계 지도를 바탕으로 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지도의 내용으로 보아 천사백이 년 조선에서 제작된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와 유사한 것으로 추정되죠. 국가적 차원에서 제작된 지도는 전쟁 시 긴요하게 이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천백칠 년 윤관이 동북면의 여진을 정벌하고 구성을 설치했다가 천백구 년에 철수했지요. 이후 이 지역에 원나라의 쌍성총관부가 설치되었는데 천삼백오십육 년에 이르러 이 영역을 회복하였습니다. 이때 유인우가 영토를 되찾는 전쟁을 치르면서 지도를 중요하게 이용했던 기록이 남아있죠. 고려시대에는 중국 제작의 지도가 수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련의 삼국유사 말갈발해조에 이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에는 지장도가 언급되었습니다. 이 지도는 십이 세기 중반 남송 소흥연간 전반기에 간행된 역대 지리지 장도입니다. 이 지도는 세한래가 만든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 존재하는 가장 오래된 중국 역사 지도책인데요. 이 지도의 맨 첫머리에는 만리장성 동쪽과 한반도가 그려진 고금 화의 구역 총요도가 있습니다. 지장도에서 참고한 지도가 바로 이 지도입니다.
고려시대에도 삼국시대와 마찬가지로 지리지를 작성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삼국유사의 지리지가 언급되는 것으로 보아 당시 고려에서 만든 지리지가 있었고 이것이 활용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존재하는 고려시대의 지리지는 삼국사기에 수록된 지리지가 대표적입니다. 역사책의 부록으로 수록된 것인데 지의 형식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지는 역사적 인물의 개인 전기를 이어감으로써 역사를 구성하는 기술 방법입니다. 역사책에서 본기 열전 외에 천문, 지리, 예악, 제도 등에 관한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따라서 지리지는 역사의 서술을 보완하는 일종의 부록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삼국사기는 현재 존재하는 우리나라 역사책 가운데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천백사십오 년경에 김부식 등이 왕의 명령으로 편찬한 정사로서 삼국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죠. 삼국사기는 역사적 인물의 전기를 중심으로 기술하는 기전체로 구성되었습니다. 삼국사기의 지리지는 잡지의 삼십사 권에서 삼십칠 권까지에 수록되었는데요. 신라의 행정구역별 연혁이 비교적 상세하게 기술되었고, 이어 고구려, 백제의 행정구역과 연혁이 간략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지리지는 신라가 통일한 후의 판도를 중심으로 기술했습니다. 지리 일에서 지리 삼까지는 신라를 자세히, 지리 사에서는 고구려, 백제, 기타를 간략하게 다루었습니다. 처음에는 국토를 한 단위로 하여 그 위치를 각종 문헌을 인용하여 서술하고, 다음에는 그 국명 또는 지명의 변천을 연혁적으로 자세히 설명했어요. 끝에 가서는 각 주군현을 단위로 하여 설명했습니다. 삼국사기 지리지는 독자적인 지리지의 체계를 갖추지 못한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장점도 지니고 있습니다. 첫째, 삼국시대 지명을 그대로 기술하여 지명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둘째, 이두식의 원명도 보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지명을 연구하고 현대 지명을 정정하는 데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고어 연구에도 중요합니다. 고려도경은 중국의 지리지 가운데 포함된 고려에 대한 것입니다. 서긍의 선화봉사 고려도경에 있습니다.
그는 천백이십삼 년 휘종의 명령을 받고 외교사절로 개경에서 한 달간 머물렀다지요. 그때 보고들은 고려의 여러 실정을 기술한 지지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림과 글로 설명했기 때문에 도경이라 칭했는데 현재 전하는 판본에는 그림이 없어요. 고려의 역사, 풍속, 문물제도, 산업, 교통, 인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실제 경험적 관찰을 통해 작성되었다는 점에서 지지학적 가치가 큽니다. 책들의 제목이 알려져 있습니다만 일부만 남겨져 있거나 완전히 없어졌어요. 그런 만큼 고려도경은 사료적 가치가 큽니다. 특히 고려 인종 때를 중심으로 한 우리나라 사회가 중국인의 눈에 어떻게 비춰졌으며 또 어떻게 중국과 비교되었는가를 이해하는 데 긴요한 자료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조선시대 이전의 지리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